사실 민족문제연구소는 지금 행위는 대한민국의 국론을 분열시키고 갈기갈기 찢어놓고,
대한민국 살 자격 없는 놈들이야. 지랄병하네. 박 대통령.
자, 우리 그 기자회견에 앞서서
신북선봉 척결하여 국가안보 지켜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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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켜내자!
생긴 꼬라지 마요. 빨갱이 같이 생겼잖아.
임마 나라에 충성해.
너도 이 자식아.
왜 그렇지 임마. 민족을 사랑하는 사람은 대한민국 없어 임마.
네가 민족을 사랑했어? 사랑해서 활복해봐. 억울하면 활복해.
내가 친일파야?
활복해. 억울하면 활복해.
증거도 봐 임마. 내가 친일파야?
지금 친일파를 옹호하잖아.
어이, 그 말이 많아 이
친일파를 옹호하잖아, 이 개새끼야.
개새끼야, 내가 친일파 옹호하는 거 봤어?
맞잖아. 만주에서도 했잖아.
새끼.
맞잖아. 만주에서도.
정신병자가 박정희가 국전을 팔아먹었어?
어? 뭐라고? 어.
어? 팔아먹었냐고?
팔아먹었지 나라를 씨발.
민족을 팔아먹었어?
민족
이거
팔아먹었지?
팔아먹었지.
정신병자 엄마.
니들이 정신병자야.
독립군을 쫓아다니고.
니들이 빨갱이라.
임마 나라 팔아먹는 것은 이 새끼 너들 니 봐.
니들이 빨갱이라 그래. 니들이. 이 새끼는 씨발놈이.
니 대한민국 부정하지?
내 씨발놈아. 내가 대한민국 사랑하는 국민이야.
니 대한민국 부정하잖아 임마.
니들이 부정하지.
니 임마 주체사상 교육하고 있지.
니들이 씨발놈. 니들이 저기 하는 거지.
임마 주체사상 교육 받지 말고 정신 차려 임마.
씨발 새끼야. 족간 소리 하지 마. 너가 씨발 네가 정신 차려 개새끼야.
그리고 김정일이한테 임마 가갖고 충성하지 말고 나라를 위해서 충성해.
너는 야 너들이 김정일이다. 씨발놈아. 네가 한번 저기 안 가네 씨새끼야.
나라를 사랑하고 알았어?
네가 어떻게 했어 개새끼야. 네가 씨발놈아.
임마 너는 임마 나라를 부정하고 임마 대한민국에 왜 살아 너희들이.
김정일이 우리가 뭐라고? 발언대로 해봐.
너들 임마 주체사상 교육 가르치고 있잖아.
똑바로 해봐. 야, 이 씨발놈아.
무슨 주체 세상에
세상에 지금 때가 때인데.
아, 왜 그래 진짜. 1박 2일 하는 것도 아니고. 오늘 민족문제연구소의 친일 인명사전 발간을 기념한다는 소위 국민보고대회 개최를 지켜보면서 비통한 심정을 가눌 수가 없다. 우리는 자유 대한민국의 한복판에서 벌어지는 처참한 인민재판의 재현에 분노를 금할 수 없으며, 민족문제연구소가 내세우는 친일청산은 박정희 대통령을 겨냥한 정략적 음모에 불과할 뿐이라는 것을 국민들은 잘 알고 있다. 역대 정권이 박정희 대통령에 대한 흠집을 노려 친일 행위를 밝혀내려던 노력이 수포로 돌아갔으며, 민족문제연구소의 박정희 대통령에 대한 친일 매도는 치졸하고 파렴치한 정략적 음모이다. 박정희 대통령은 항일을 뛰어넘어 극일을 이룩하신 위대한 지도자이다. 지구촌 최빈국인 대한민국을 세계 11대 강국의 반열에 올려놓았으며, 현재 우리가 일본을 추월하는 첨단 산업으로서 선진국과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는 저력은 박정희 대통령의 애국 애족과 뛰어난 지도력 덕분임을 생각할 때 그분에 대한 친일 논란은 무의미한 것이며 배은망덕한 행위에 지나지 않는다. 대한민국은 전 세계 123위의 최대 빈국이었습니다. 그런 빈국이 세계 11대 강국이 될 수 있었던 것은 박정희 대통령의 애국하는 마음과 뛰어난 지도력 덕분이었음을 여러분은 잊지 말아야 되는데, 저렇게 친일파로 매도하면서 오히려 박정희 대통령을 향해서 돌을 던지는 좀 배은망덕한 짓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에 분노하는 겁니다.
활복해. 억울하면 활복해.
증거도 봐 임마. 내가 친일파야?
지금 친일파를 옹호하잖아.
어이, 그런 말이 많아 지금.
친일파를 옹호하잖아, 이 개새끼야.
아, 개새끼야, 내가 맞잖아. 봤어? 만주에서도 했잖아.
이 새끼 옹호하잖아, 니가 지금.
맞잖아. 어? 만주에서도.
정신병자가 박정희가 국제를 팔아먹었어?
어? 뭐라고? 어.
팔아먹었냐고?
팔아먹었지 나라를 씨발.
민족을 팔아먹었어?
민족 팔아먹었지.
이거 정신병자 엄마.
니들이 정신병자야.
독립군을 쫓아다니고.
니들이 빨갱이라.
임마 나라 팔아먹는 것은 이 새끼 너들 니 봐.
니들이 빨갱이라 그래. 니들이. 이 새끼는 씨발놈이.
니 대한민국 부정하지?
내 씨발놈아. 내가 대한민국 사랑하는 국민이야.
니 대한민국 부정하잖아 임마.
니들이 부정하지.
니 임마 주체사상 교육하고 있지.
니들은 씨발놈. 니들이 저기 하는 거지.
임마 주체사상 교육 받지 말고 정신 차려 임마.
씨발 새끼야. 똑같은 소리 하지 마. 너가 씨발 네가 정신 차려 개새끼야.
그리고 김정일이한테 임마 가갖고 충성하지 말고 나라를 위해서 충성해.
너는 야 너들이 김정일이야. 씨발놈아. 네가 한번 저기 안 가네 씨새끼야.
나라를 사랑하고 알았어?
네가 어떻게 했어 개새끼야. 네가 씨발놈아.
임마 너는 마 나라를 부정하고 임마. 대한민국에 왜 살아 너희들.
김정일이 우리가 뭐라고? 발음대로 해봐.
너들 뭐 주체사상 교육 가르치고 있잖아.
똑바로 해봐. 야 이 씨발놈아.
무슨 주체 지금
세상에 지금 때가 때네.
아, 왜 그래 진짜. 1박 2일 하는 것도 아니고. 오늘 민족문제연구소의 친일 인명사전 발간을 기념한다는 소위 국민보고대회 개최를 지켜보면서 비통한 심정을 가눌 수가 없다. 우리는 자유 대한민국의 한복판에서 벌어지는 처참한 인민재판의 재현에 분노를 금할 수 없으며, 민족문제연구소가 내세우는 친일청산은 박정희 대통령을 겨냥한 정략적 음모에 불과할 뿐이라는 것을 국민들은 잘 알고 있다. 역대 정권이 박정희 대통령에 대한 흠집을 노려 친일 행위를 밝혀내려던 노력이 수포로 돌아갔으며, 민족문제연구소의 박정희 대통령에 대한 친일 매도는 치졸하고 파렴치한 정략적 음모이다. 박정희 대통령은 항일을 뛰어넘어 극일을 이룩하신 위대한 지도자이다. 지구촌 최빈국인 대한민국을 세계 11대 강국의 반열에 올려놓았으며, 현재 우리가 일본을 추월하는 첨단 산업으로서 선진국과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는 저력은 박정희 대통령의 애국 애족과 뛰어난 지도력 덕분임을 생각할 때 그분에 대한 친일 논란은 무의미한 것이며 배은망덕한 행위에 지나지 않는다. 대한민국은 전 세계 123위의 최대 빈국이었습니다. 그런 빈국이 사실 민주문제연구소는 지금 행위는 대한민국의 국민을 분열시키고 갈기갈기 찢어놓고,
대한민국 살 자격 없는 놈들이야 지랄병하네. 박 대통령.
자, 우리 그 기자회견에 앞서서
신북선봉 척결하여 국가안보 지켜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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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켜내자!
임마 나라에 충성해.
너 이 자식아.
내가 임마 민족을 사랑하는 사람은 대한민국 없어 임마.
네가 민족을 사랑했어? 사랑해서 말복해봐. 억울하면 말복해.